안녕하세요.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 오늘은 각자 몸으로 있었던 이 아이, 이제 얼굴을 보니까 키우다 보니 같은 아이라는 걸 알았어요. 이 아이가 누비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다육인데, 처음에 이 아이는 이름도 모르고 제가 각자 하나씩 하나씩 키우고 있었는데, 오늘 준비한 거는 제가 이 화단을 두 포트를 샀잖아요. 그래서 저 두 포트를 합식해 줄 건데, 합식해 주려고 하는데 화분이 화분 돌려막기를 좀 하려고요. 그래서 각자 한 몸으로 하나씩 있는 이 아이들도 뭐 그다지 이쁜 모습을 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이 아이도 하나로 합식해 줄 겸 해서, 워낙에 오래 있다 보니까 화분 안에 뿌리들이 지금 아주 가득 차 있을 거예요. 제가 생활을 하다 보니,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 지금 사 년, 오 년 차거든요. 만 사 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들어오는 시기는 다를 수, 다를지언정 전체적으로 모든 다육이가 지금 <laughs> 분갈이를 한 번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제가 만 사 년이 지나다 보니. 그래서 너무 무거진 아이들이 분리도 많이 되고 지금 그런 아이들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지금 이 누비아처럼 처-, 처음에는 정말 얼큰이들 얼굴만 크고, 그 초보 때는 얼굴 크면 <laughs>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얼굴 큰 아이들 데려다가 그래도 조금 묵혀보겠다고 이런 화분을 선택한 것도 많이 줄여서 작은 화분에 식재를 한 편에 속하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어우, 뿌리도 너무 가득하고 많이 합식해야 되는 아이들이 많이 생겨요. 처음에는 이름도 모르고 데리고 온 아이들도 꽤 있고요. 근데 키우다 보니 같은 아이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워낙에 좋아해서 몇 포트씩 제가 계속 드렸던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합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기도 하고요. 그 여러 가지로 지금 시기적으로 <laughs> 분을 많이 갈아줘야 된다, 그런 때예요. 정말 뿌리가 어디 하나 빈 곳 하나 없이. 어, 제가 처음에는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 무게를 좀 줄이, 줄이려고 이 휴가토를 배수층으로 해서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배수된 거나 뭐 흙을 보, 보아서도 오래되었다, 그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굵은 목대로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 목대들이 고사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아픔이 크게 오지는 않는데 안에서, 속에서는 아픔을 많이 겪고 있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굵은 뿌리들도 다 고사해서 그냥 떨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근데 지금 이 아이는 그나마 굵은 뿌리도 건강하게 지금 이렇게 건드렸을 때 떨어지지 않으면 별 이상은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분갈이를 하다가 이렇게 흙을 터는데 뿌리들이 그냥 똑똑 떨어진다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 아이들은. 그래서 이렇게 너무 굵은 아이들은 뿌리를 자르지는 않을 거고요. 이렇게 옆에 붙어있는 잔뿌리들만 정리를 해줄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기적으로 이 기간이 되다 보니 정말 전체적으로 한번 쫙 한번 다 손을 봐줘야 되는 그런 때가 왔어요. 이렇게 누비아, 이렇게 뒷부분으로 보면 약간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와요. 지금 누비아가 두 포트가 있죠. 이렇게 웃자란 거는 없이 컸는데도 목대를 많이 키우는 다육이. <clears throat> 우선 제가 봤을 때 이 누비아는, 아, 누비아가 아니고 이 화단은 이 긴 이 롱분에 심어주는 게 더 안성맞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누비아 화분에서 뽑는 거는 이거 하나만 하고요. 이제 화단을 흙에서 털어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합식을 하려고 두 포트를 해서 지금 데리고 왔는데 한 포트를 더 사서 세 개를 합식을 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 화단은 적심군생이에요.
이제는 적심으로 된 군생이라서 적심 자국이 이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그 적심 자국을 조금 화분 깊게 좀 묻어주면서 심어주면 적심 티도 안 나고 이쁘겠죠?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이 아이는 이, 이 가운데 긴 잎장 있죠? 이 긴 잎장이 모주 잎장이에요. 그래서 이 모주 잎장을 한번 떼어가지고 이렇게 모주 잎장을 떼고 여기에서 또 새롭게 자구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저는 잎꽂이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아, 이 아이는 잘못 떼어졌어요. 얘 하나만 목대에서 목대에 둘러붙어 가지고 잎꽂이를 생각할 때는 정말 조심해 띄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한번 정확히 어떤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하단도 그렇게 뿌리가 막 많은 다육이는 아닌가 봐요. 아니면 이제 적심해서 좀 어, 여리여리 해가지고 아직 뿌리가 다 생성이 되지 않은 다육이지 않나 싶은 생각 그렇게 드네요. 화분 정리를 하고 이렇게 지금 색감으로 연한 옥빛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 화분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우선 배수층을 좀 깔고요. 예. 하단은 조금 목대로 크는 다육이기 때문에 제가 이 배수층을 조금 깊게 했어요. 높게 많이 해서 조금 영양이 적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웃자람을 좀 방지하고자 그렇게 했고요. 이렇게 합식할 때 지금 이 아이가 얼굴이 네 개잖아요. 이렇게 홀수로 있을 때는 이렇게 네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놓는 것보다 이렇게 마름모 형태로 해서 자리를 잡아주시는 게 훨씬 더 좀 안정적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마름모 형태로 해서 그래서 흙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합식할 때는 처음에 수형 잡는 것만 잘하시면 뭐 합식은 어려울 거 없죠. 근데 지금 말씀드린 이렇게 가로로 정사각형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이렇게 마름모 형태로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합식을 했을 때는 훨씬 더 그 완성도가 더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껏 많이 해보니까 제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심어져 있는 거 많이 봐서도 그렇고 중심을 가운데 목대를 잘 잡아서 중심을 잘 잡아주고요. 또 화단이 지금 이렇게 중간에 물 들어가는 모습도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화단이 완전 무거진 아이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얼마나 사랑스러울지 지금 조금 기대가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 화단이랍니다. 그래서 욕심에 잎꽂이도 한번 해볼까 하고 지금 떼어보긴 했는데 어, 잘 됐으면 좋겠네요. 하다 보면 이렇게 <laughs> 중심에서 살짝 틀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얼굴이 조금 옆으로 기울어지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변기, 비밀 변기를 또 쓰게 되네요. 이렇게 이 적심된 다육이를 심을 때는 적심 자국 숨기는 거하고, 그리고 이렇게 합식할 때는 합식하는 그 수형을 생각해서 처음에 모양 잡을 때 그것만 조심하시면, 그것만 신경 써서 하신다면 뭐 어려움 없이 쉽게 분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화단 이쪽으로 이 아이가 조금 헤벌레하게 벌어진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무거지면서 다져지면서 또 예쁜 모습을 하겠죠. 이렇게 이 모습으로 분갈이를 했습니다. 어떻게 화면이 어떻게 잘 보였는지 모르겠네요. 화면 밖으로 계속 넘어가진 않았는지 걱정스럽네요. 제가 화면을 보지 못하고 분갈이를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예쁜 화단 화분 돌려막기 하면서 화단 분갈이 마쳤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화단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